1. 백스윙이 방향을 결정한다. 백스윙이 틀어지면 다운스윙에서 억지로 고치게 되고 슬라이스 훅 미스샷이 생깁니다. 올바른 백스윙 클럽이 자연스럽게 목표선으로 내려옴. 이 힘이 아닌 회전 에너지를 만든다. 좋은 백스윙은 팔로 드는 게 아니라 어깨 몸통 회전으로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에서 폭발적인 파워로 바뀝니다. 3템포와 리듬을 만든다. 급한 백스윙, 급한 다운스윙. 느린 백스윙, 안정적인 임팩트. 프로들이 항상 백스윙은 천천히 하는 이유입니다. 4. 임팩트 자세는 백스윙에서 이미 결정된다. 임팩트에서 손 위치, 클럽 각도, 체중 이동. 이 모든 게 백스윙 top에서 이미 결정됩니다. 임팩트만 고치려 하면 절대 안 되는 이유죠. 5 실수의 70%는 백스윙에서 시작된다. 오버스윙, 손으로만 드는 백스윙, 몸이 안 도는 백스윙. 결과는 항상 같은 미스샷.